안녕하세요. 팀 사일로의 수학쌤입니다. 수학 가형 일 등급을 받아 연세대학교에 최초 합격한 과외 경력 오 년차 선생님입니다. 여러분께 수학 꿀팁을 떠먹여드리고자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는 구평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이 영상의 목차는 구평은 수능과 달리 땡땡을 더 신경 써라. 그래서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구평 수학 출제 경향을 제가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평과 수능은 엄연히 다른 거죠. 하지만 물론 구평에서 수능 사이에 여러분이 시월 교육청 모의고사도 볼 것이고, 그리고 수많은 이제 개인적으로 실전 모의고사들도 풀게 될 것이고, 엔제, 기출분석 등의 많은 수학 문제들을 접하게 되겠지만 여전히 그래도 수능 이전에 평가원 모의고사는 가장 마지막이고, 그러니까 마지막 실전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평에서 여러분들께서 신경 써서 응시해야 할 부분은 시간입니다. 자, 제가 여기서 시간을 왜 강조를 하냐? 단지 이것이 다른 과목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시간 배분을 잘 해라. 물론 그 의문, 그 의미도 당연히 있습니다. 시간 배분이 잘 필요하겠죠. 요것도 있지만 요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뒤에 할 얘기와도 연결이 되는데 출제 경향입니다. 자, 제가 뒤에 몇 가지 문제를 준비했는데요. 자, 문제를 보면서 같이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익숙한 문제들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십삼, 이십팔, 이십구 익숙하신가요? 자, 올해 그쵸? 올해 육 평 문제들입니다. 올해 육 평 문제 세 문제를 가져와 봤는데, 그럼 제가 십삼 번, 이십팔 번, 그리고 이십구 번을 가져온 이유는 무엇이냐? 다 계산이 매우 복잡한 문제입니다. 계산이 복잡한 문제들입니다. 계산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저도 물론 다 풀어봤기 때문에 계산이 복잡하다는 걸 이제 느꼈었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럼 단순히 계산이 복잡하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것은 평가원이 과연 수험생들에게 있어서 하여금 계산 능력을 요구하는 문제만 출제를 할까요? 그것이 아니란 겁니다. 계산 문제, 계산 능력만 요구하는 문제를 출제하게 된다는 건 평가원의 출제 의도에 맞지 않는 문제이고, 그렇기 때문에 평가원이 원하는 건 무엇이냐? 실제로 이 십삼, 이십팔, 이십구 이 세 문제들을 보면은 풀이 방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하느냐, 풀이 방법 및 접근, 접근에 따라서 굉장히 풀이의 그 시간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풀이 방법, 이 접근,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잘 접근할 수 있을까, 풀이를 잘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께서 시간의 강박을 느끼시고 처음부터 막 그냥 써내려게 풀이 과정을 써내려가기 시작하면 오히려 그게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첫 문제를 맞, 맞닥뜨렸을 때 이 문제 같은 경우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이용해야겠다, 이렇게 이 도형을 잘 보시고 자, 그 설계를 잘 하셔야 되고요. 이십팔 번도 마찬가지, 물론 난이도가 어렵기 때문에 안 보일 수 있지만 이런 것도 차츰차츰 연습해야 되는 거는 대칭성을 이용하면은 실제로 더 빨리 풀 수가 있었죠. 계산이 굉장히 간단해졌습니다. 마찬가지 이십구 번 문제도 마찬가지지만 계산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방식에 따라 시간이 천차만별로 차이가 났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께서 풀이 방법과 접근을 어떻게 할지를 잘 생각하셔서 문제를 구평에서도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평의 출제 경향을 제가 네 가지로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비에스 연계가 굉장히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많이 된다고 해서 엄청나게 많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 두에서 세 문제 정도는 이비에스에서 연계되어서 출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앞선 제가 예를 들었을 때 이 이십구 번 이것도 수특 연계 문제였습니다. 육 평에서 이렇게 연계돼서 나왔었죠. 마찬가지. 하지만 이비에스 이제 구 평에서는 수완도 연계가 되기 때문에 수능 완성의 실전 모의고사 부분 맨 마지막에 있거든요. 이거를 꼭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산폭탄입니다. 근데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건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단순히 계산력을 요구하는 문제가 아니란 겁니다. 계산폭탄이라고 했지만 어떻게 접근하냐, 그리고 어떤 개념을 이용해서 내가 풀이를 해 나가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하시고 시간 배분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킬러 문제의 여부입니다. 자, 킬러 문제를 많이 줄인다고 했는데 과연 이것이 킬러 문제를 얼마만큼 줄일 것인지 예측할 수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셨을 때 지금까지 많이 나왔던 킬러 문제로는 대표적으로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성, 그쵸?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성이라든가 아니면은 합성함수에서의 합성함수에서의 미분 가능 혹은 뭐 연속, 새로운 함수를 정의하면서 막 개수를 새로운 함수로 정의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나왔었죠. 근데 요것들이 과연 출제가 될지는 의문이긴 합니다만 제가 한 가지 예측해 보는 건 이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비교적 난이도가 낮은 접선 그리고 역함수 쪽이 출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예측은 무엇이냐? 육 평에서 봤을, 봤을 때 삼각함수의 도형에서의 극한, 항상 나오던 문제들이죠. 그리고 등비급수의 도형에서의 활용, 이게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항상 단골이었죠. 그쵸? 육 평에서 출제 방법을, 출제 의도가 좀 좋지 않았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평가원에서 이게 어, 이번에는 정석적으로 출제가 아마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석대로 공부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